네, 안녕하세요. 정고수TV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송파 하남 직통철도라는 주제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송파구청장께서 송파 하남이 하나가 됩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가까워진다고 라고 많은 분들이 놀라고 계세요. 더 나가서 이번에 계획이 없던 송파의 역사가 한 개 더 만들어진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어떠한 내용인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자 송파구 홈페이지에 뜬 내용이죠. 송파 하남 삼 호선 연장에 송파구 역사 신설 확정이라는 제목으로 보도자료가 하나 떴는데, 기존의 삼 호선 같은 경우에는 연장을 오금에서 감일지구 하나 찍고 교산신도시 내에 세계 역사 만들어진 이후에 하남시청역까지 들어가는 것으로 계획을 했는데 본 발표가 요렇게 났다라는 거죠. 송파구청은 송파 하남선 삼 호선 연장 여섯 곳 역사 중 주민 숙원이던 송파구 내에 역사 신설하는 내용을 포함해 되었다고 밝혔다. 오금역에서 이어진 첫 정거장을 송파구 오금동 오룡 삼거리 하부에 만들도록 하겠다라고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 자료와 함께 발표된 노선도가 되는데, 가장 먼저 백일 정거장이 계획에 없던 노선이 돼요. 자, 정고수가 이 영상 뒤쪽에 위성사진도 한번 보여드릴 예정인데 어떨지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 오발탄 앞쪽, 송파 레미니스 앞쪽, 여기 개발제한구역 앞쪽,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앞쪽 요 삼거리 일대로 역사가 하나 계획에 없던 게 들어갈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백일 정거장 같은 경우에는 감일지구로 계획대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위치가 조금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상업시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갈 게 아니라 단샘초등학교 삼거리 일대로 들어갈 것으로 발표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자세한 내용 한 번 더 읊어드릴 거고요. 백이에서 백사 정거장 같은 경우에는 계획대로 교산신도시 내에 세 개의 역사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정고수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주황색과 빨간 색깔이 많이 뭉쳐져 있는 곳으로 들어갈 것으로 이번에도 발표가 됐습니다. 이 주황색깔 같은 경우에는 복합용지, 빨간 색깔 같은 경우에는 상업시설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쪽 일대로 지하철이 들어가는 상식적인 선 내에서 삼 호선 연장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지막 백오 정거장이 되는데 하남시청역이 하남시 내에서 유일하게 환승센터 오 호선과 삼 호선이 크로스되는 더블 역세권으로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존의 하남시청역 오 호선과 더불어서 하남문화예술회관 이쪽 일대 아래쪽 삼거리 일대 교차로로 들어갈 예정이다. 이를 지나 종점은 요 끄트머리 쪽 이쪽 일대로 만들어질 예정이다. 이쪽은 역사가 들어가는 곳은 아니고요. 백오 정거장을 마무리로 총 여섯 개 역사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발표된 바 있습니다. 자, 위성사진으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가장 먼저 삼 호선 같은 경우에는 대화역에서 오금역까지 연장되는 노선이 되고, 요 오금에서 출발해 계획에 없던 올림픽 선수촌 기지촌 아파트 교차로 일대로 한번 찍고 넘어가요. 이쪽 일대 현장을 한번 살펴보면은 모습은 이렇습니다. 자, 선수촌 아파트 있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송파구 끄트머리에 개발제한구역 그린벨트 있고 그 맞은편에 이렇게 나지막한 건물들, 그 좌측에 송파 레미니스가 위치해 있구나라는 부분 살펴볼 수 있고요. 자, 역사가 머무르는 요곳 백정거장 일원의 가장 큰 이슈는 이게 아닐 수 없어요. 바로 한예종 플러스 개발제한구역 송파구 내 마지막 남은 끄트머리 땅, 이쪽 일대의 개발 압력이 점점점 빡세게 더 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현재 송파구 구청장 공약사항 내용을 보면은 이쪽 일대에 한예종을 넣겠다라고 끊임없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석관동에 있는 캠퍼스가 유네스코에 등재되면서 옮길 수밖에 없는 사정이 만들어졌고 이를 송파구는 이쪽에 넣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더 나아가서 이쪽 일대만 개발하는 것보다는 이를 다 통으로 개발하는 게 더욱더 효과적이고 구 호선, 오 호선, 삼 호선까지 먹으면 정말 괜찮은 매력적인 곳으로 바뀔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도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올림픽파크포레온 아파트, 단군 이래의 최대 개발이라고 불리는 이곳, 그 바로 아래쪽이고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또한 신축으로 져야 된다는 목소리가 점점점 강해지고 있죠. 그 결과 이쪽을 통으로 개발하는 것이 어떻겠냐라는 목소리 또한 들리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아주 합리적인 곳에 틀림이 없다. 거기에 삼 호선 연장 역사 하나가 더 발표되면서 그 압력이 더욱더 빡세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정고수가 개발제한구역 해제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기 전에 색깔로 구분을 보면 한눈에 보여요. 이렇게 안에가 살짝 비추는 짙은 노란색 같은 경우에가 구도심, 이렇게 안에 꽉 찬 게 신도시라고 정고수 여러 번 말씀드린 바 있는데, 송파 끄트머리 쪽 여기 오금지구, 감일지구가 개발되면서 이쪽 일대의 개발 압력이 더욱더 강해지고 있다. 한간에는 여기 오륜 삼거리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냐, 이러한 목소리가 많았으나 본 발표에서는 여기 오발탄 있는 이곳 올림픽 선수 기지촌 아파트 교차로 일대로 들어가는 것으로 발표를 했다. 이렇게 마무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연장을 더하죠. 자, 여기 단샘초등학교 앞쪽으로 역사가 하나 더 만들어지는 것으로 발표가 됐는데 이거는 정고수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도시철도 같은 경우에는 상업시설 또는 복합시설 용지 일원으로 들어가는 것이 가장 타당하다라고 국토교통부에서 여러 번 언급해서 발표를 했으나, 더 나아가서 감일지구 내에서 가장 큰 사거리 교차로로 먹고 있는 이곳 일대로 들어가지 않고 왜 단샘초등학교 들어가 있는 삼거리 일대로 들어가는지, 이 부분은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초등학생이 지하철을 타는 빈도수보다 유치원생보다 이 상업시설 일대로 들어가는 게 누가 봐도 합리적이고 타당하다. 그러나 본 발표에서는 여기 단샘초등학교 앞쪽으로 들어가는 것으로 마무리가 됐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하남 신도시 쪽으로 지하철 세 개가 들어가죠. 여기에서 지적 편집도를 반드시 눌러서 체크해 보시기를 권면드리고요. 여기 주황 색깔이 많이 뭉쳐져 있는 곳으로 지하철 역사는 들어갑니다. 복합시설 용지가 되고요. 이 중에서 눈여겨보실 부분은 단연코 하남, 단연코 하남 드림휴게소가 있는 이쪽 일대가 분명하다. 왜냐하면 롯데에서 중부고속도로와 삼 호선과 드림휴게소와 유에이엠 정거장까지도 이쪽 일대에 넣겠다라고 발표한 바, 하남 교산 신도시의 분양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이쪽 일대 복합시설 용지를 반드시 받으시는 게 어떨까? 교산 신도시 내에서는 가장 고가의 주택으로 구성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정고수 여러 번 언급드린 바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종점은 하남 시청역으로 결정이 됐는데, 기존에 있던 오 호선과 플랫폼은 같이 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하남문화예술회관 교차로로 들어가는 것으로 발표가 됐죠. 자, 이렇게 되면은 하남 신도시 전 지역 내에 두 개의 지하철역을 머금은 곳은 하남시청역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하남 내에 지하철 지티엑스 D노선을 넣겠다는 목소리가 강해지고 어느 정도 선명하게 선이 그려지고 있는데 D노선이 어디로 들어갈지 아직 정확히 결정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남 드림휴게소 일원 또는 하남시청역으로 들어갈 것 정도는 어느 정도 맥이 짚이는 바 있고요. 투자자 관점에서 보면은 하남시청역 요 아래쪽 구도심을 한 번쯤 생각해보면 어떨까? 최근에 모아주택이라는 정부에서 힘있게 밀어붙이는 정책이 있는데 단연코 더블 역세권이 들어가는 이쪽 일대는 시간이 지나면 조금 더 그 가치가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종점, 그 역사는 여기 미사경정공원 족구장 요 아래쪽 신풍 지하차도 이쪽 일대로 들어갈 것으로 발표를 했고요. 향후 시간이 지나 삼 호선 같은 경우는 이게 팔당역 쪽으로 연장할 것도 계획을 갖고 있는 바, 팔당역 경의중앙선 역 또한 더블 역세권으로 바뀔 확률이 매우 크다. 하지만 본 발표에서는 들어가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면 이렇습니다. 본 발표에서 기존에 없던 삼 호선 역사 하나가 더 만들어질 예정이고, 올림픽 선수 기지촌 아파트 교차로 요곳으로 오발탄 앞쪽으로 들어갈 예정이다. 이쪽 일대의 천지개벽을 어쩌면은 발표한 걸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며 관심 가져볼 만한 곳임에 틀림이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